이 오컬트 문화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 바벨론에서 시작됐는데요. 바벨론에서 만든 신비종교 오컬트. 옆에 그림을 보면은 니므롯, 창세기 11장에 보면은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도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하나님도 인정할 정도로 니므롯이 굉장히 용감한 사냥꾼인데요. 그 시대, 지금 노아의 홍수 이후의 시대입니다. 지금 구스의 그 후손으로서 노아의 4대 자손이 되는데요. 그가 얼마나 힘이 셌던지 짐승들을 아주 잘 잡고 또한 사람들도 굉장히 잘 죽이는, 노아 홍수 이후에 하나님은 거룩한 나라, 하나님 섬기는 나라 세우려고 했는데 갑자기 저 구스의 후손에서 니므롯이 나오는 바람에 이상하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가 짐승들 잘 잡고 사람도 잘 죽이고 힘도 세다 보니까 도시국가를 건설하고 사람들이 따르게 되고 힘을 얻으니까 약탈하고 빼앗고 부강해지면서 아주 악한 나라를 세웠는데 그게 바로 바벨론이죠. 10절에 보면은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시날 땅의 바벨에서부터 에렉과 아깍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면서 계속 이가 정복하면서, 니므롯은 정복자라는 뜻입니다. 확장되어 가면서 결국은 바벨론을 건설하고 거기에 큰 성읍이라, 거기에서 바벨탑을 세웠죠. 이 니므롯이 아시리아 메소포타미아의 왕으로서 최초의 도시국가, 큰 거대한 국가를 세운 왕이 저 니므롯이 되는 것입니다. 온 인류의 최초로 거대한 국가를 세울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응? 하나님을 대항하여 바벨탑을 만드는 적그리스도적인 공권력의 화신이 되은 것이죠. 그 전에 노아의 홍수 이후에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지 않기 위하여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했는데 이자가 일어나는 바람에 하나님을 대항하는 문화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바벨탑 문화입니다. 그것도 굉장한 국가의 공권력의 힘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했으니 세상에서 하나님을 대적한 첫 번째 적그리스도가 저 니므롯이 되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하나님 나라를 거스리는 이 세속 국가, 사탄이 원하는 그 국가의 모형이 원형이 되는 것이죠. 이 바벨론이 신바벨론 느부갓네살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앗수르로 넘어가고 페르시아로 넘어가고 그리스로 넘어가고 로마로 넘어가면서 니므롯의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적그리스도의 국가들이 큰 나라, 짐승의 나라들로 다니엘서도 보면은 막 표범 같고 막 사자 같고 곰 같고 그러한 국가들로 막 탄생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모형이 되는 것이죠. 모든 국가의 원조이고 당시 그 티그리스강, 유프라테스강 그 중원 지방에 아주 좋은 그런 옥토 같은 땅을 정복하고 나라를 세운 니므롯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가 바벨탑을 쌓았을 때 흩어버리셨어요. 왜 흩었냐? 뭐 건물 짓는 거 그렇게 죄가 안 되는 거지요. 그러나 이 바벨탑에서 뭘 했냐? 뭘 했겠습니까? 저게 피터보시의 바벨탑, 석공들, 석공들이 돌을 찍어가지고 벽돌을 찍어갖고 벽돌을 구워가지고 쌓았는데 이 석공을 프리메이슨이라고 그럽니다. 프리메이슨들이 이 저 벽돌을 쌓아가지고 높게 탑을 만드는데 그건 왜 만들겠어요? 단순한 건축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진노하실 이유가 없죠. 홍수 이후 니므롯이 주도한 최초의 국가죠. 우상숭배. 하나님을 대적하는 우상숭배가 저 바벨탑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유대 고대사, 요세푸스가 쓴 유대 고대사에 보면은 니므롯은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대적하여 반역케 하는 자다. 이는 그냥 자기의 권세와 영광을 위해서와 그 나라를 세운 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적그리스도의 국가를 만들려고 저 바벨탑을 쌓았다는 거죠. 이 마지막 때에 우리 청소년들과 우리 많은 정말 우리를 음녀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해 하는 자로 지금 역사하고 있는 게 지금 이 마지막 때입니다. 니므롯은 홍수 심판을 행하신 하나님께 화가 나서 복수를 하려고 생각했다고 거기서에 나옵니다. 그래서 물이 닿을 수 없을 만큼 높은 탑을 쌓고 이제 그들은 태양신을 숭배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이 잔인하고 이 무서운 하나님 안 섬길 거야. 우리는 이제 태양신을 섬길 거야. 이제 홍수를 피하기 위해서 높은 탑을 쌓자.
그리고 바벨탑 꼭대기에다가 인신 제사를 거행하는 겁니다. 사람을 불태워 죽이면서 제단에 바치면서 그 태양신, 다른 말로 하면 사탄을 숭배하는 것이 적그리스도를 섬기는 국가이기 때문에 사탄 숭배를 최초로 시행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이집트의 피라미드와 남미의 잉카 제국에 있는 피라미드 그 꼭대기에는 전부 처녀를 태양신에게 인신제사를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피라미드가 높게 쌓아져 있고, 그것이 제사장이 제사를 지내는 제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제단을 본따 가지고 이 외에도 다른 여러 지역들에도 인신제사를 드리는 역사가 나라들마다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어디서 나왔냐? 니므롯의 바벨탑 쌓은 이 사건 이후로 이러한 문화들이 하나님이 지면에 흩으셨을 때 그 사람들이 세계로 흩어가면서 노아의 자손들이 흩어가면서 인신 제사를 지내고 태양신을 섬기면서 그들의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지만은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이런 세속적인 풍습이라든가 신화 뭐 다 다른다 할지라도 내용은 전부 태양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설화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대로부터 있었던 모든 우상 숭배는 전부 태양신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였죠. 저 바벨탑 저것을 지금은 저 유럽 벨기에에 있는 유엔 본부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바벨탑 석공을 쌓아 올렸던 탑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저들이 추구하는 방향이 뭔지를 우리는 이걸 통해서 어렴풋이나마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니므롯이 죽었을 때 시체를 12개로 나눠가지고 세계 곳곳으로 보내서 태양신을 숭배하도록 했는데요. 그 오랜 역사 기간 동안에 점점 점점 이 신의 이름이 바뀌면서 본질은 똑같습니다. 전부 태양신을 섬기는 건데 나라마다 국가마다 이름이 바뀌면서 그들의 이름으로 태양신을 섬겼죠. 니므롯에는 세미라미스라고 하는 부인이 있었는데요. 이 세미라미스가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담무스입니다. 그리고 이거 엄마지만은 아들이랑 다시 결혼도 했죠. 니므롯이 죽었는데 환생했다. 신화에도 보면 환생했다.
뭐 그런 내용들 나오죠. 왜? 위대한 사람은 죽지 않는다. 환생했다. 다시 태어났다. 바로 왕도 바로 자식들도 환생해서 태어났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담무스라고 하는 니므롯이 환생했다. 그러니까 니므롯이 담무스가 된 거죠. 태양신이죠. 에스겔서 8장 14절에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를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하나님의 성전에서조차 담무스가 있다는 거죠. 태양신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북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게 했더니 성전 안에 태양신을 섬기는 니므롯의 아들이고 니므롯의 환생이 담무스를 섬겼더라. 지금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도 담무스를 섬길 정도니 얼마나 우상숭배가 극심했겠습니까? 하나님이 여호수아 통해서 진멸하라 했는데 진멸하지 않고 오히려 이러한 오컬트 우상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게 돼버렸지요. 오컬트 문화를 통한 얼마나 그게 강력하든지 결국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무너지고 오컬트 문화, 오컬트를 추종하는 우상 숭배, 사탄 숭배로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은 태양신 오컬트 숭배로 인한 멸망이고 니므롯이 남신이 태양신 숭배인데요. 이 남신 숭배가 여신 숭배로 갔습니다. 세미라미스, 하늘의 여신이다. 예레미야 44장 8절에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릴 때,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유다의 멸망을 이야기할 때 하늘의 여왕이라는 말을 여러 번 이야기합니다. 여신을 숭배하는 거, 그걸 분향하고 전제를 드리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여러분, 사실 창세기로부터 그 구약의 이스라엘의 역사와 또 넘어서서 지금 이 시대까지 오컬트가 굉장히 깊숙하게 뿌리 내리고 있는데, 우리는 이러한 성경에 우리가 대적해야 될 하나님 나라의 대적이요 이스라엘을 멸망으로 이끌었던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했던 이 오컬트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녀들한테 못 가르쳐주고 그것에 대해서 영적 분별력이 없고 그냥 문화로 생각하면 큰 코 다치는 겁니다. 주님도 가나안 땅에 그 풍속을 따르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 문화를 배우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들과 함께 하지도 말라고, 결혼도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러한 문화를 추종하는 자, 지금 이 시대에 그러한 세상적인 아주 악한 문화를 추종하는 자, 지금으로 따지면 그러한 자들하고 결혼하지도 말라. 결혼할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훗날에 가나안의 바알, 남신, 아세라 여신으로 넘어가죠. 저 옆에 세미라미스와 모자가 있는데요. 여신과 세미라미스 여신, 그리고 안고 있는 아들은 담무스를 얘기하는 거죠. 어머니와 아들을 숭배하는 저 여신 사상이 퍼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 신화에도 보면은 제우스, 남신, 태양신을 섬기고 비너스, 여신, 아프로디테, 에베소 아프로디테 여신을 섬기고 로마 시대에도 아들 주피터, 태양신, 비너스 여신, 에베소 지역에서도 여신 아데미, 우리 큰 신이신 우리 아데미, 이름만 바뀌었을지 똑같은 겁니다. 또한 그 아데미의 아들 숭배, 스타벅스 로고에 세이렌 여신이 나옵니다. 여신 숭배입니다. 아름다운 음악으로 뱃사람들을 항의하고 있을 때 그가 노래를 부르면은 뱃사람들이 끌려가가지고 바다에 빠져 죽는 거예요. 저 스타벅스 로고가 지금 3번 바뀐 겁니다. 예전에는 굉장히 더 저 여신을 숭배하는 로고로 만들었는데 하도 그런 민원이 가다 보니까 여신을 저렇게 가려놓고 얼굴만 나오게끔 한 것입니다. 지금 뭡니까? 지금 이 시대에도 있다는 거, 지금 이 시대에도 저렇게 버젓이 기업의 로고로 또 앞으로 지금 보겠지만은 오컬트를 추종하는 기업, 정치인, 연예인, 뭐 많은 영역들을 우리가 잠깐 보게 될 건데요. 사회 전반에 걸쳐 가지고 사탄 숭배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고대 중국 신화인데요. 니므롯은 홍수, 노아 홍수 이후에 태어난 그 니므롯이 큰 국가를 이루고 그것이 바벨탑 사건으로 흩어지게 됐죠. 그래서 중국에도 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중국의 신화에는 홍수로부터 인류를 구원한 여신으로 저 신화가 나오는 겁니다. 바벨론 신비 종교를 계승한 것이죠. 창세기의 뱀을 정의로운 신으로 모사해서 몸뚱아리는 뱀이고 얼굴은 여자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뱀이 악한 자가 아니다. 악한 신이 아니다. 남자의 눈을 밝혀줬고 지혜를 주어줬다. 여자의 몸에는 정욕의 감정을 줘서 쾌락을 갖게 해줬다. 이 오컬트 문화는 하나님을 나쁜 신이요, 사탄은 좋은 신으로, 뱀을, 우리 성경에서는 뱀이 우리를 타락하게 만든 존재지만 저들 사탄 성경에는, 오컬트 성경에는 그렇지가 않지요. 하나님 숨겨놓은 신비로운 지식을 이제 인류에게 이 뱀이, 사탄이 전파해줬다. 나 아니었으면 너네들은 아무것도 몰랐다.
그래서 나는 광명의 천사다. 이사야 14장 12절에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나는 밝게 빛나는 새벽별이다. 왜 너희들을 깨우치지 않았냐? 계몽시키지 않았냐? 내가 너희들에게 지식을 줬다. 내가 너희들한테 이제 너희들 스스로는 네 자신들을 구원할 수 없지만은 너희들이 이제 비밀스러운 오컬트의 수련과 노력을 통해서 너희들이 신이 될 수 있다. 그러니 내가 잘하지 않았냐? 이 악한 것은 자기의 악을 선으로 포장하는데 천재적이죠. 사탄 성경은 뱀이 좋은 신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봐라, 노아의 홍수를 쓸 정도로 질투와 분노가 가득하다. 인간의 자유를 속박하는 신이다. 여기에서 내가 너희들을 진정으로 구원할 수 있고 이러한 너희들이 나를 추종하고 수련하고 따른다면은 계몽이 될 것이고 너희들이 신이 될 수 있다. 거기에서 르네상스 운동과 계몽주의 운동, 자연주의 운동, 이성주의 운동, 일루미나티라고 하는 그 18세기의 그 일루미나티도 그 뜻이 계몽하다는 겁니다. 계몽시켜서 깨닫게 해준다는 것이죠. 성경이 너희들을 진정한 해방과 기쁨과 승리와 능력을 줄 수 없다. 내가 너희들을 뭐 여기에서 뭐 진화론도 나오고 공산주의도 나오고 뭐 유물론도 나오고 그러한 이데올로기 사상들도 나오고 헛된 철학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